깨, 깨, 비, 키, 즈, 깨비키즈! 지금은 깨비키즈 시청 시간입니다. 친구 집에 놀러 갔어요. 안녕하세요, 알랑이 어머니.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셨어요? 도리야, 알랑이 왔어. 알랑아, 어서 인사드려야지. 아, 어, 안녕하세요. 그래, 알랑아, 어서 들어오렴. 안녕하세요. 도리는 인사도 잘하는구나. <laughs> 도리야, 간식 먹으면서 알랑이랑 놀아. 네, 엄마. 알랑아, 새로 산 장난감 보여줄게. 따라와. 정말? 알랑아, 도리네는 주택이 아니라서 쿵쿵 뛰면 아래층에 울려. 뒤꿈치 들고 살금 살금. 네. 살금 살금. 이러면 되죠? <laughs> 아주 잘했어. 알랑아! 짠! 이것 봐라! 불도 들어온다! 우와! 완전 멋져, 멋져! 이, 이리 줘봐! 안 돼! 보여주는 거야. 어? 친구끼리 이러기야? 도리는 장난감도 안 빌려주고! 아, 심심해! 아, 알랑아, 남의 집에서 예의 없이 그렇게 큰 소리를 치면 어떡해? 도리가 장난감을 안 빌려주니까. 도리야, 친구 불러놓고 그러면 안 돼. 사이좋게 가지고 놀아야지. 알았어요. 자, 조심해. 이야, 진짜 신기하다. 아, 아, 알랑이 너 살살 만져. 새 거란 말이야. 아, 그만. 어? 부러졌다. 아, 이게 뭐야? 내가 얼마나 조심조심 가지고 있었는데. 물어내! 물어내! 또 무슨 일이니? 으아, 엄마! 알랑이가 내 장난감 망가뜨렸어요! 어떡해!
어, 어머, 지, 죄송해요. 도리야, 미안해. 아줌마가 새로 주문해줄게. 알랑이 너 친구 물건을 함부로 다루면 어떡해? <laughs> 애들이 다 그렇죠.
<laughs> 감사합니다. 어? 어, 시간이 벌써 저렇게 됐네? 이만 가봐야겠어요. 아, 알랑아, 엄마가 깜빡한 게 있어서 그만 집에 가자. 어서.
어, 벌써요? 왜요? 이제 사이좋게 놀게요. 더 놀면 안 돼요?
안 돼. 원래 잠깐 들르기로 한 거잖아. 너희가 다투는 통에 시간이 훌쩍 지나간 거지.
어이, 더 놀고 싶어요. 지금 가기 싫어요.
알랑아, 오늘은 엄마가 급한 일이 있으니까 내일 아침 일찍 와서 실컷 놀아. 어때?
<laughs> 정말 그렇게 해도 돼요?
그럼.
네. 엄마, 어서 가요.
아, 그럼 안녕히 계세요.
잠깐! 끝인 줄 알았지? 좋아요 꾹, 구독도 꾹꾹 눌러주세요. 지금 당장 검색창에서 깨비키즈를 검색해주세요.